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최근 우리 시바이누가 상당한 조정세를 보이면서 기존 홀더분들 애간장에 정말 많이 타실 텐데요. 자, 우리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지금 crypto 시장 전반적으로 하락장 국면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관망하는 포지션을 들고 가시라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최근 우리 시바이누가 엄청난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자, 시바이누 개발자 우리 쿠사마 시토시 형님이 곧 있을 주요 시바이누 메타버스 서비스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강세 모멘텀을 확보한 가운데 아직까지 불장의 초입인 이유와 우리 시바이누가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근거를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전반적인 밈코인 시장이 상당히 냉각되었는데요. 자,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최근 일주일간 마이너스 3% 가까이 조정을 받고 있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 방어를 상당히 잘 해주고 있는데요. 자, 작년 밈코인 시장을 가장 뜨겁게 달궜던 네트워크는 바로 솔라나 네트워크죠. 최근 솔라나가 단기적으로 큰 하락세를 보이면서 다시 한번 FTX발 파산 당시에 급락을 재현하는 게 아닌가 라는 우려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솔라나 가치 하락에는 최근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발행한 밈코인인 리브라 밈코인이 rug pull 사태가 발생하면서 다수 투자자들이 큰 피해를 보았기 때문인데요. 자, 최근 솔라나의 가치 하락은 리브라 사태뿐만 아니라 상승 모멘텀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최근 on-chain 데이터 감소 영향과 더불어서 TVL 지표가 유의미한 하락을 기록했고 대규모 lockup 해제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이런 복합적인 요소가 작용하면서 최근 솔라나가 큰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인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약세를 보이고 있고 최근 이더리움도 상당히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솔라나는 이더리움 킬러로서 탄생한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이 솔라나의 약세는 바꿔 말하면 이더리움의 강세와 직결된다고 할 수 있죠. 특히 이더리움이 살아나줘야 비트코인 dominance가 낮아지면서 알트코인 불장이 크게 올 거라고 예측하고 있고, 이더리움이 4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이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mainnet에 반영할 예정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3월 달부터 알트코인 불장이 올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물론 100% 확신할 순 없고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우리 시바이누의 수석 개발자인 히토시 쿠사마는 최근 정부기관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시바이누 메타버스의 중대한 개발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자, 밈코인에 있어서 메타버스 시장의 진출은 굉장히 의의가 크죠. 자, 아직까지 구체적인 세부사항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해당 프로젝트가 가시화되는 시점에 다시 한번 공시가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시바이누 기반의 AI gaming 관련 블록체인인 아스트라노바가 사전 판매를 약 6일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 아스트라노바는 엔비디아 파트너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 생태계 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유명한 블록체인 중 하나인데요. 자, 그래서 사전 판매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7번 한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이 사전 판매에 참여하는 방법 매뉴얼을 문자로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crypto 시장의 불장은 이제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최근 빗썸에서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을 지속하고 있는 가운데 오닉스 코인이 불과 약 한 달 만에 최저점 대비했을 때 무려 2000%가량의 엄청난 상승을 보이면서 FOMO 현상을 극대화시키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 시간에 이 오닉스 코인 다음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만한 또 하나의 알트코인을 발굴했습니다. 해당 알트코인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정보를 폭발시켜 드릴 만한 유익한 코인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이 투자도 현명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코인은 큰 틀로 봤을 때 총 세 가지 섹터로 나뉘는데요. 밈코인 섹터와 메이저 알트코인 섹터, 그리고 small cap 알트코인 섹터인데요. 자, 밈코인과 메이저 알트코인은 이미 시세를 많이 주었기 때문에 손익비가 낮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다만 small cap 알트코인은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투자 대안인데요. 자, 최근 정말 핫했던 이 오닉스 코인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제가 오닉스 코인 약 한 달 만에 80만원 정도 투자해서 550만원을 벌 수 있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한 달 동안에만 최저점 대비했을 때 무려 1800% 가까이 엄청난 폭등이 나오면서 crypto 시장에서 큰 관심을 한몫에 받았던 알트코인인데요. 여러분들이 오닉스 코인에 단돈 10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셨다면 이 100만원으로 무려 한 달 만에 1800만원을 벌어가시는 셈이죠. 거의 직장인 평균 월급의 5배가량을 무려 한 달 만에 벌어갈 수 있는 기회가 존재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셨다면 제가 이 오닉스 다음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올 만한 또 하나의 알트코인을 발굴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무턱대고 알트코인 투자를 하시면 이렇게 단기간에 큰 손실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불안정하죠. 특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60%대를 돌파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방향성에 알트코인들이 크게 조정을 받는 불안정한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제2의 오닉스 코인에 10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신다면 이 100만원으로 수천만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는데요. 자, 우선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2022년 10월 달에 최초로 상장했습니다. 자, 상장하고 나서 약 6개월 만에 고점 대비 마이너스 95% 가까이 폭락을 보이면서 고점에 물려있는 다수 투자자들이 대부분 팬엑셀 하셨을 텐데요. 자, 그리고 무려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세력들의 매집 작업이 꾸준히 진행되어 왔던 알트코인이고요. 자, 그리고 매집 작업이 끝나고 올해 1월 달에 엄청난 시세 분출이 나왔었습니다. 한 달 만에 1800% 급등했었고, 이 오닉스 코인을 필두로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이 단기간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제가 정말 힘겹게 발굴했고 제2의 오닉스 코인으로 불릴만한 시총이 상당히 낮은 알트코인을 발굴했는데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2022년 7월 달에 최초로 상장을 했고, 자, 상장 6개월 만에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99% 가까이 폭락을 보이면서 오닉스 코인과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마찬가지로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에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 다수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차트를 확대해 보시면요. 이렇게 다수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이전에는 없던 역대급 거래대금이 꾸준하게 터져주고 있죠. 자, 그래서 저 또한 이 알트코인에 100만원 정도 투자를 했고 목표 수익률을 1000% 가까이 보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 엄청난 폭등이 크게 나올 거라고 예측하고 있고, 폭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단돈 100만원 정도만이라도 선점을 해보시는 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저와 함께 이 알트코인 투자로 최근 수익을 못 내셨던 거 다 보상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기회, 기회라고 문자 주시면요. 저희가 해당 알트코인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기회라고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문자 주셨는데 저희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못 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댓글에 휴대폰 번호 4글자 플러스 문자 완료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보다 더 신속하게 해당 코인 정보 바로 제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트럼프가 당선되고 큰 불장이 올 거라고 기대하셨겠지만 오히려 트럼프 리스크가 더욱더 확대되고 있죠. 최근 관세 전쟁에 따른 역대급 선물 청산이 발생했고, 이 트럼프 탄핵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알트코인 투자도 현명하게 하셔야 되고 옥석 가리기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꼭 나는 한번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무료 제공이니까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